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피마, 피마입니다. 예, 어, 제가 이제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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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바뀌었죠. 이게 원래 육진이었는데 일진 됐고, 사진이었는데 영진 됐고, 칸셀로 육진에서 사네티 일진으로 바뀌었습니다. 애초에 칸셀로를 이제 슬슬 바꿀 때가 돼가지고 사네티 형님으로 좀 바꿔줬는데, 그리고 여기는 달글리시랑 에우제비오가 물론 아주 이제 유명하시고 이제 좋은 스트라이커지만 키가 작아요. 근데 얘가 지금 달글리시랑 달글리시한테 헤딩 따이고 에우제비오한테 막 넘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아니 얘를 굳이 육진까지 만들어야 될까, 그냥 그 팔, 팔고 그 돈으로 우리 저의 숨은 작 돈나룸마 육진을 달성했습니다. 아, 쌈뽕했다잉. 근데 이 돈나룸마 육진을 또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저희 시청자 중에 우리 커리사커님, 예, 저한테 스케줄도 많이 맡겨주시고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어주는 커리사커님이, 이분이 키퍼가 메슬리예요. 그 이 메슬리랑 돈나룸마랑 키퍼 대결을 조금 해볼 건데 가봅시다. 일단은 뭐 제대로 일 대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좀 서로 이제 좀 공 주고 하면서 슈팅 위주로 조금 대결 해볼 거예요. 파워슛이랑 감차 이런 거 위주로 해서 과연 돈나룸마 대 메슬리, 메슬리 대 돈나룸마, 최강 가성비 메슬리에냐 아니면은 미친 성능픽 돈나룸마냐 한번 자웅을 겨뤄보죠. 스테 다이빙 삼백십칠, 반사신경 삼백십삼. 야, 이놈이 현 진짜 오래 써도 돼요. 하, 돈나룸마 너무 좋다. 자, 이제 선축 커리사커님이 먼저 하시고, 자, 일단은 세워서 길 비켜줄게요. 일단 처음에는 감차네요. 감차. 감차로 했을 때 과연, 어, 파워슛. 오! 오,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나룸마 좋은데? 일단은, 일단은 우측 사이드 파워슛 한번 막았어요, 돈나룸마. 자, 주고, 살짝 뒤로 뺐다가 이제 파워슛. 아니, 뭐해. 이번엔 제가 가보려고 했는데 뺏겼네요. 파워슛? 호날두? 아, 안 들어, 안 들어갔네요. 자, 이번에는 그럼 제가 한번 공격을 가볼까요? 솔직히 레반으로 하면은 웬만하면 빵빵 들어가기 때문에 흐, 굴리트, 흐비차, 손흥민 요런 애들 위로 조금. 뭐 레반 하면 그냥 키퍼가 누구든 다 들어가서 진짜. 역시 손흥민 하면 파워슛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자, 호날두, 호날두. 아니. 자, 레반 파워슛 한번 해볼게요. 오! 메시가 잘 막다. 잘 막는다. 솔직히 이거 들어갈 만 했는데. 이거 살짝, 살짝 뒤로 주고. 룰렛 한번 하고, 까비, 네스타. 아우. 드럼 뺐다가, 굴리트 파워슛. 오우야, 코너킥이네요. 이건 살짝 뒤로 뺐다가 뒤로 뺄게요. 뒤로 빼고 여기서 에이 진짜 이 위쪽 골대 밟는 거 오버다 진짜. 그래서 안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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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라. 씨, 에라 모르겠다. 손흥민은, 그러니까 롤브손은 진짜 파워슛용이 아닌 것 같아 진짜. 파워슛은 완전 쓰레기야 진짜. 감차랑 체감은 레전드인데 파워슛은 다른 의미로 레전드야 나왔을 때. 자, 길 비켜주고요. 자, 손흥민 파워슛. 오! 오, 잘 막는다. 존, 나 존나 잘 막는데. 존나, 존나 잘 막는데? 욕한 거 아니에요. 존나 잘 막는다. 돈나가 존나 잘 막네. 아니, 이게 아닌데. 아씨, 일단 가보자. 가볼게요. 파워슛 대결을 좀 위주로 가는 거라. 자, 해봅시다. 아, 요건 못 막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칸세로 오른발? 까비. 한번 줬고요. 가봅시다. 마지막. 마지막이거든요? 흐비차 파워슛? 흐비차도 파워슛용은 아니, 근데 저 TOTS 흐비차가 쓰시거든요, 카르서카님이. 그런데 어, 솔직히 토츠 흐비차가 슈팅 스탯이 낮아서 애초에 파워슛용은 아니고. 레반 한번 해볼까? 까비 조금 급했다잉. 아니, 아, 아 이거 수비 잘하는 거 고마운데, 어, 쓸데없이 수비를 잘해. 맞다. 우와! <laughs> 야, 돈나룸마 뭔데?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이거. 야, 너, 또 파워슛은 웬, 애지간하면 다 막네요. 아씨. 안 됐다. 마테우스 파워슛 한번 가보자.
까비. 자, 한 번 더 손흥민 파워슛. 감찬가요? 아! 저분 손흥민, 그러니까 커리사커님 손흥민은 그거예요. 케이에프에이 이십삼, 그 백이십일짜리 알더블유 손흥민인데, 한번 가볼게요. 이건 애들이 그냥 슛을 못 쏘는데, 똥, 똥, 다, 다 똥슛인데. 어, 맞다. 아니, 밀코사 개. 좋아. 그렇지. 아, 먹힐 건 먹히네. 아, 먹힐 건 먹히는데, 어. 아니, 씨. 아, 가볼게요. 아, 레반이 차서 그런가? 아, 근데. 일단 확실히 파워슛, 같은 파워슛을 해도, 소, 음, 그나, 어, 확실히 그, 그건 있네. 레, 메, 메슬리보단 돈나가 조금 더 잘 맞기는 해요. 아니, 뺏지 말라고. 뺏기를, 아예, 그, 걷어내. 걷어내고, 어, 저, 가져가라, 가져, 가져가라 하시고. 이제 마지막, 이제 커리사커님 마지막 공격인데, 마지막 밀코사입니다. 저 라이벌스 밀코사거든요. 감차? 오, 잡네, 그냥 아예? 보통 쳐낼 줄 알았는데 잡아버리네, 아예. 자, 자, 찐 마지막 레반 파우시 갑니다. 똥슛이었습니다. 쉽지 않네. 음. 마지막 공격 될까요? 이거 추가 시간 없, 어, 많이 주네? 아니. 그렇지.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아니, 루시오야. 잘 막아준 건 고마운데, 왜. 이럴 때는 또 잘 막는 게 또 살짝 좀 그렇네요. 아, 근데 돈나가 스탯이 지금 거의 사십 차이 나요. 어. 다이빙이 이백칠십이, 반사신경 이백칠십사예요. 저분, 저분 메슬리에가. 그걸, 그거를 하면은, 일단, 한 사십 정도 차이 나는데 확실히 일단 어, 같은 거리에서, 물론 가까이서 하면 둘 다 못 막죠. 예. 근데 또 조금 더 거리를 두고 동시에 쏘면은 그래도 돈나는 막는데 메슬레이는 못 막는 게 있네요. 확실히. 그리고 그 아까 그 마지막에 밀코사 감차 같은 경우는 그냥 잡아버립니다. 보통 제가 전에 쓰던 쿠르타스는 그냥 쳐내는데 아예 잡아버려요. 예. 그 정도. 어, 잘 잡아야 될, 그러니까 쳐낼 거를 잡는다. 그리고 파워슛을 조금 더 잘 막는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돈나가 백이십오짜리거든요. 예. 백이십오짜리여서 봅시다. 자, 왔어요. 칸셀로 왔습니다. 칸셀로 파워슛 갑니다. 아우, 사네티 형님 잘 먹은 거 고마운데요. 줬어. 다시 뺏겼어. 다시 뺏게. 아니, 그렇지. 자, 뺏겼어요. 아니, 태클 왜 글로 걸어? 아니, 씨, 공 있는 줄 알고 걸지 말라고. 됐다. 왔다. 어? 확실히 손흥민은 파워슛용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모든 손흥민은 다. 아, 얼토티 손흥민 빼고 걔는 어, 결정력 수보다 보니까 애초에 슈-, 슈팅 겨냥한 건데 대부분은 오! 막나? 어, 메슬리도 잘 막긴 잘 막아요. 진짜 잘 막아. 괜히 가성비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 걷어내고. 왜 글로 걷어냅니까? 뭐 하세요? 지금 저기요? 어, 뭐, 뭐, 뭐 하시는 겁니까? 왔다. 왔다. 와, 손흥민 파워슛 진짜 안 들어간다. 주고 이번 다시 가볼게요. 이번 마테우스 파워슛 한번 볼게요. 일 일 딱 해주고 파워슛. 아, 메슬리에도 웬만한 파워슛은 막아냈는데 진짜 막 레바논처럼 엄청 센 파워슛이나 좀 가까이서 차는 파워슛은 못 막아요. 근데 돈나룸, 아, 돈나룸마도 가까이서 차는 파워슛은 못 막는데 그래도 먼 거리에서 차는 이제 파워슛은 그냥 막는 것 같아요. 아, 감차는 못 막네. 솔직히 애초에 감차는 막 진짜 막 구진. 제가 만약에 지금 제가 쓰는 이 돈나룸마 만약에 구진이었다? 그럼 막았다. <laughs> 구진이었으면 막았어요. 자, 굴리트 사이드 파워슛 한번 해볼게요, 저도. 왜?
아니, 얘, 얘 태클, 그렇지. 응? 아니, 뺏기라고 좀. 다시 할게요. 주고. 그렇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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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파워슛? 저거 크파 손흥민 파워슛 진짜 안 좋다. 근데 룰베손 파워슛도 진짜 안 좋지만 저건 진짜 더 안 좋은 것 같아. 레반 강력 빠따. 콤파니 까비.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해야 되니까 살짝 쭉. 태클 태클 태클. 어, 이상한 데 태클 걸고. 그렇지. 하, 까비. 코너킥이네요. 뭐 휘었 언제 공 어디 팀 맞았대? 뭐야? 일단 조금 더 조금 더 해봅시다. 파워슛을. 어, 일단은 좀 더 해봅시다. 오, 메슬리도 잘 막는다 진짜. 진짜. 가성비 가성비 나네. 살짝 뒤로 뿌리고. 반칙이죠. 아니, 태클을. 밀코사? 아이고, 까비. 아니, 사네티야. 그렇지. 아니, 사네티 형이 너무 좋으시네, 수비가. 어? 저건 뭔 똥슛이지? 오, 확실히 가까이서 차는 건 다 못 막는구나. 저도 가까이서만 해볼까요? 수급. 어, 잘, 아니, 뭐야, 어, 뭐야? 메슬리 잘 막는데? 걷어. 그렇지. 자, 왔어요. 왔습니다. 자, 흡입차. 감차? 오! 야, 야, 이거 뭐 감차 막았어. 야, 감차 막았어. 뭐야?
조금 가까이서 해볼, 가까이서 해볼게요. 아, 진짜 파워슛 개구리다 진짜 이거. 아니, 사네티 와, 사, 사네티 좋, 좋다. 와, 와. 지금 컨텐츠 하고 있는데. 맞다. 마지막 턴이죠, 이게? 오. 이런, 이번 건 여유롭게 막았다. 아이, 와, 씨, 이 누구야, 얘. 와, 사네티 형님, 진짜. 의도치 않게 사네티를 그냥, 어? 아니, 루시오야! 마지막 공격 가볼게요, 마지막 공격. 갈레스나 끝. 아, 자, 이제 마지막 판을 좀 달려볼 건데. 아, 일단은 확실히 메슬리보다 그나마 조금 잘 막는 게 있긴 있어요. 어, 그런데 뭐 근거리 감차, 근거리 파워슛을 다 못 막고 똑같이 못 막고, 대신에 좀 진짜 왕 중거리 엄청 먼 데서 차는 거는 <clears throat> 메슬리 같은 경우는 이제 못 막는 게 있는데, 레반 같은 거 못 막는데, 레반 찼던, 찼던 거 그런 건 못 막는데, 돈나룸마는 대신 그런 거 다 막아요. 그리고 메슬리 했으면은 이제 쳐야 할 거를 돈나룸마는 잡는 것도, 잡는 거. 어, 그런 게 몇 개 있었다. 그 정도. 막 진짜 돈나룸마가 월등하기 좋고 메슬리가 좀 또 확실히 안 좋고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어 근데 돈나룸마가 어, 일단은 메슬리보다는 좋습니다. 망 선망 능력이 그나마. 마지막 판 달려봅시다. 자, 손흥민 중거리 감차. 안녕하세요. 또 감차 한번 가볼까요? 오, 잘 먹는다. 뒤쪽으로 빼고. 에라이, 아유씨. 지금 저거 지가 파워슛 못 넣었다고 저거 지금 레반 뭐야 저거.
왔다. 아, 확실히 정면 파워슛 다 막네. 정면 파워슛 다 막네. 야, 얘, 얘는 다 막, 얘, 얘도 잘 막아. 사이드 파워슛. 아이, 진짜, 씨. 오, 야, 메슬리가 대박인데요? 미쳤다. 오, 씨. 한 번 더 해볼게요. 감차 해볼까? 감, 감차 막나? 오! 야, 감차도 막았어. 야, 메슬리가 대박이잖아, 이거. 이쪽은? 아이, 아이, 똥슛이었네요, 네. 야, 메슬리가 잘 막, 잘 막, 잘 막네. 아, 물론 제가 손흥민, 아까 커리사크님이 하셨던 것보다는 좀 확실히 멀 차긴 했는데, 그래도, 오우, 씨. 파워슛? 아, 일단, 파워슛은, 그 메슬리는 파워슛 몇 개 못 막는 게 있었는데, 돈나룸마는 그냥 다 막네, 파워슛 그래도. 감차는, 어, 좀 아니, 아니, 뭐하냐. 야, 야, 오른쪽으로 계속 빠져야지, 그걸 왜. 잡네, 아예 이번에. 아, 잡는 게 레전드다. 아, 근거리 파워슛은 뭐 다 못 막아요, 애초에. 저거 굳이 있으면 막았다니까. 아무튼 가봅시다. 야, 진짜 뭐야, 얘. 잠시만, 얘 오늘 미쳤는데? 겁나 잘 먹어. 살짝 뒤로 뺐다가 이거 감차해보자. 아까 그 손흥민이랑 같은 곳에서 감차. 이건 못 막네요. 근데 애초에 저거, 저, 그 감차 존에서는 솔직히 감차 못 막아요, 다. 똥슛 날리지 말라고, 거기서. 끝났는데? 어, 마, 마지막 파워슛 해보자. 에라이. 자, 일단 저 후반전, 마지막 판이 후반전인데 제가 한번 가볼게요, 선축으로.
아, 진짜 파워슛 진짜, 진짜 짜증나게 하네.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아니 씨. 아우, 뭐야 뭐야 얘 진짜. 어, 잠깐만. 다시 감차해볼게요. 감차. 감차존. 감차존은 못 막는구나. 그러니까 키퍼박스 줄 있잖아요. 그쪽 키박스 줄이 있는데 줄에서 약간 이제 긴 쪽, 어, 긴 쪽, 그러니까 짧은 쪽과 긴 쪽 약간 그 꼭지점, 여기 꼭지점, 여기 꼭지점 부분에서 감차면 다 들어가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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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금 찍었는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서 감차면 다 들어가네 그냥. 어? 다시 가볼게요. 파워슛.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이거 뭐야? 메슬리 잠시만요 이거. 와 씨. 다시 한 번, 감차도? 아, 저 감차가 개똥슛이야. 왜 이래? 흡입차 하시나요? 와, 잡았어 씨. 와, 보통 위쪽으로 쳐내는데 잡는 거 이렇게 간지나냐? 어? 이건 의도치 않지 않았나. 맞다. 아, 못 막네 이런 건 또. 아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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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근거리 파워슛 해볼까? 아씨, 잠깐만. 응? 아, 이건 못 막네. 그러니까 그 일단은 약간, 그러니까 어 진짜 완, 그러니까 중, 그러니까 근거리 파워슛은 둘 다 못 막고, 중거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완, 그러니까 중거리 중거리 같은 경우에는 돈나도 메슬리에도 가끔씩 막을 때도 있고 먹힐 때도 있고. 근데 이제 엄청 중거리 완전 먼데 거의 하프라인 조금 더 와서 찬데 그런 거는 메슬리는 가끔 못 막는 게 있는데 돈나룸만 다 막습니다. 일단 일단 에? 어? 중거리 프리킥 막나? 어, 잡, 어, 저건 막네요.
마지막, 마지막 파워슛 하고 감차. 오, 어? 감차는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둘이. 뿡. 아, 감차는 그냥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 감차는 똑같은 것 같고. 네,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커리사크님하고 이제 키퍼 대결, 파워슛 감차해서 키퍼 대결을 해봤는데, 아, 일단은, 자, 파워슛이 세 개로 나눠집니다. 근거리, 중거리, 초중거리가 나눠지는데, 일단 감차 같은 거, 감차부터 말할게요. 감차는 그냥 둘 다 못 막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제 감차가 들어가는 범위 있잖아요. 거기서 차면 다 못 막, 다 못 막고, 근거리 파워슛은 둘 다 못 막고, 중거리 파워슛은 이제 얘도 그렇고 메슬레도 그렇고 막을 때도 있고 못 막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초중거리는 돈나룸마 같은 경우는 몇 번 막는 게 있는데, 메슬리는 초중거리가 아까 그 레바 차던 것처럼 진짜 머리에서 뻥 찬 거, 그런 건 메슬리가 못 막지만 돈나룸마는 그래도 막긴 막는다, 몇 개. 그리고 메슬레이는 막 쳐내는 거를 돈나룸마는 잡는다. 그 정도 차이. 어. 만약에 나는 솔직히 키퍼한테 돈 별로 쓰고 싶지 않고 진짜 그냥 가성비만 됐으면 된다. 그러면은 얘보다는 메슬리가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나을 것 같은데, 나는 키퍼까지도 성능이라 생각해서 무조건 키퍼도 초고로 박을 거다. 그러면 돈나룸마. 그러니까 키퍼는 가성비로 쓰실 거다 하시면은 메슬리에, 키퍼도 성능으로 확실하게 쓰실 거다 하면 돈나룸마를 추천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돈나룸마 vs 메슬리의 골키퍼 대결 해봤는데, 메슬리, 어, 가성비는 메슬리에, 그리고 초성능은, 그러니까 초고성능은 돈나룸마. 하지만 결론은 둘 다 좋다. <laughs> 이렇게 결론 내리면서 키퍼 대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